어느 날 외로운 방난자 주인공은 메르너의 구조 방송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대략 방송의 내용은 더피이라는 곳의 주민은 오직 생존자들과 노예들 둘로 나뉘는데 여기 있는 모두가 정에 들어 죽어가고 있지만 이곳의 지도자만이 치료할 방법을 알고 있기에 이곳 지도자와 그를 따르는 자들을 쓸어버리고 치료제를 얻어 노예 해방을 하자는 내용이었고 주인공은 구조 방송의 근원지를 추적해 나아갔죠. 그렇게 근원지에 도착하자 그곳엔 구조방송을 보내온 메르너와 핏의 거주민 레이더들이 서로 총격전을 벌이고 있었고, 주인공은 일단 메르너를 구하기 위해 핏 레이더들에게 방아쇠를 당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메르너와 이야기를 나누게 된 주인공, 메르너 자신은 핏의 노예였으며, 현재 그곳을 탈출하는데 성공했지만, 그곳은 돌연변이와 간염병으로 인해 대부분의 사람들이 죽었고 소수의 살아남은 자신의 동료들은 여전히 그곳에 남아 노예 생활을 하고 있지만 웨르너는 탈출하던 도중 더핏의 지도층들이 치료법을 알고 있다는 정보를 얻게 되었고 자신과 함께 더핏에 잠입해 질병의 치료법과 노예들에게 자유를 선사하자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더핏에 잠입하기 위해 노예들의 복장을 얻기로 했고 이 근방 더핏으로 향하는 터널 주변에핏레이더들에 감시하에 노예들이 노동을 하고 있어 그곳에서 노예복장을 훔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노동현장으로 향했지만 갑자기 엔클레이브 병사가 습격을 하면서 모두를 도륙내버렸고 주인공은 엔클레이브 병사를 처치하여 나름 쉽게 노예복장을 얻어내는데 성공하게 되었죠 그렇게 웨르노와 다시 만나 함께 더핏으로 향했고 웨르노의 안내에 따라 더핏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입구에 도착하자 자신은 여기까지밖에 안내를 해주지 못하고 주인공 혼자 노예인 척하며 들어가 미디어라는 노예를 찾으라고 말해주었죠 그렇게 혼자 더 핏을 향해 전진하는 주인공. 주인공은 더핏에 도착하자 더핏의 문지기가 새로운 노예가 왔다며 주인공이 가진 모든 물건을 압수하고 어서 들어가 일이나 하라며 더핏 도시 안으로 통과시켜주었죠. 그렇게 도시 안에서 만난 미디어는 주인공이 단숨에 메르너가 보낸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챘고 자세한 이야기는 자신의 집에서 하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미디어를 따라가 미디어의 집에서 미디어 자신이 질병의 치료와 노예 예방을 위해 이곳 지도자 에셔에 거쳐에 잠입할 계획이 있지만 일단 주인공은 기다려야 했 있고, 그동안 노예인 척을 하며 공장에서 일을 하고 공장 내부 깊숙한 곳엔 질병에 감염되어 트로그라는 괴물로 변이된 인간들이 공격을 할 수도 있으니 작동산이를 주어 무기를 제조하는 마르코라는 노예에게서 무기를 얻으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렇게 공장으로 들어가 마르코를 찾았고 마르코는 메르나가 보낸 주인공을 도와주겠다며 무기 하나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공장의 관리자를 만나 철계를 구해오라는 일거리를 얻고 철계를 구하기 위해 공장 깊숙이 들어갔죠. 공장에는 트로그들의 공격으로 많은 노예들이 사망했지만 그동안 고생이란 고생은 혼자 다한 주인공은 트로그들을 모두 학살하며 이미 사망한 노예들의 시체에서 철계들을 구해 이르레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다시 미디어를 만난 주인공 미디어는 but 주인공에게 에셔가 노예 모두를 광장에 모이게 해 아레나를 열 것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it, 아레나는 노예 혹은 더핏의 투사들과 죽을 때까지 asher 싸워 asher 승자를 가리는 경기였고 win, 아레나에서 우승을 하면 자유의 몸이 되는 것과 함께 에셔를 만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레나에서 우승을 해에셔의 거처에서 치료제를 빼오고 주인공이 치료제를 빼오게 하기 위해 웨르너가 이곳을 습격해 더핏 안에서 노예들의 반란을 일으킬 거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광장에서 에셔의 연설을 듣고 아레나에 참가하게 되었죠. 주인공은 아레나에 참가하는 노예들에게 지급되는 낡은 무기들로 아레나에 참가한 노예들과 나름 잘 싸운다고 소문난 투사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레나의 챔피언을 모조리 도륙을 내는 데 성공하게 되었고 더핏의 병사들로부터 에셔가 챔피언이 된 주인공을 보고 싶다고 말해주었죠. 그렇게 자유의 몸이 된 주인공은 이곳에 들어올 때 압수된 물건들을 다시 되돌려받고 애셔에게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애셔의 거처에서 만나게 된 애셔. 애셔는 주인공에게 혹시 웨르너 에 대해 알고 있냐고 물었고 주인공 은 그를 본 적은 있지만 문제가 많아 보여 피해 다녔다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애셔는 그 이야기를 듣자 싸움도 잘하고 웨르너를 피해 다닌 주인공 을 자신의 부관으로 임명하게 되었 고 애셔는 자신의 병사들에게서 노예들이 날뛰고 있다는 무전을 듣고 서둘러 자리를 뜨게 되었죠 그렇게 애셔가 나가자 주인공은 이곳에서 연구실로 보이는 곳에 들어섰고 그곳에서 치료제를 연구하고 있는 애셔의 부인 산드라를 만나게 됩니다. 산드라는 주인공에게 질병에 대해 면역을 가지고 있는 자신의 딸을 이용해 치료제를 연구해왔다고 말해주었고 어린 딸을 실험해왔다는 것에 충격받은 주인공은 딸을 납치해 주인공을 막아서는 이곳의 경비들과 산드라 또한 바랄랄로 보내주게 되었죠. 그렇게 애셔의 거처에 나와 반란을 일으키는 노예들을 돕기 위해 애셔의 부하들을 모두 도륙을 내며 앞으로 나아가 미디어에게 향했습니다. 그렇게 미디어의 집에서 다시 만난 미디어 주인공은 미디어에게 치료제인 아기를 보여주자 그녀는 안전하게 아기를 연구해 치료제를 만들 것이라고 주인공과 약속을 했고 메르너가 스틸야드에서 연구를 위한 모든 시설을 갖추고 주인공을 기다리고 있다고 말해주었고 주인공은 아기를 데리고 스틸야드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을 막아서는 더핏의 경비원들을 모두 사살하며 앞으로 나아가 yeah, 다시 만난 웨르너에게 아기 납치를 왜 숨겼냐고 따지자 웨르너는 be... 이런 making... 소리를 할까봐 making... 숨겨왔던 well 것이었고 주인공이 손을 더럽히지 않았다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것이라고 말해주었고 주인공 또한 이미 저지른 일이기에 미디어가 약속한 아기를 안전하게 연구하겠다는 것을 믿고 then... 주인공은 이 반란의 종지부를 찍을 애셔를 사살하기 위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렇게 만난 애셔와 격렬한 전투를 할 것이라고 생각한 주인공이지만 질병으로 인해 트로그가 돼버린 노예들이 모두 애셔를 물어뜯어 애셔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죠. 그렇게 웨르너는 주인공에게 노예들과 주인공이 납치한 아기 모두 행복한 도시를 만들겠다고 말했고 주인공은 그런 웨르너를 믿고 도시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웨르너는 사실 노예가 아닌 애셔의 부하였고 애셔의 자리를 노리기 위해 반란을 일으켰다는 사실을 모른 채